6월 11일 미국 주식 3분 뉴스 미주삼 시작합니다. 암호화폐 매니저들, 비트코인 ETF 2022년에 승인될 수도. 비트코인 펀드로 유명한 오스프리 펀드의 CEO는 비트코인 ETF의 상장 승인까지 길게는 2년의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현재 SEC는 비트코인 ETF의 상장 승인 결정을 6월 이후로 연기한 상황이지만 규제 당국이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ETF가 빛을 보는 건 시간 문제라고 발언하기도 했습니다. 인플레에 대비하려면 이런 주식을 사라. UBS는 더 높은 가격 결정력을 가진 주식에 유리한 현상이 당분간 나타날 수 있다며 익스피디아, 세일스포스, 코카콜라, 에스티로더, IBM 등을 추천했습니다. 또한 시장은 향후 5년 동안 연 3%를 초과하는 인플레이션의 확률을 40% 정도로 보고 있다고 밝히며 공급망 혼란이 개선되고 보복적 수요가 감소하면서 인플레이션 압력이 연말께 완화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넷플릭스 디즈니 추격의 온라인 쇼핑 시장 진출. 세계 최대 OTT 업체 넷플릭스가 온라인 쇼핑 시장에 뛰어듭니다. 넷플릭스는 현지 시간 10일 넷플릭스.숍을 미국에서 먼저 개점하고 앞으로 몇 달 내에 다른 나라로 확대하겠다고 밝혔는데요. 경쟁자들의 도전에도 가입자 확대 외에 다른 수익 창구가 없었던 넷플릭스가 온라인 스토어를 설립해 매출을 늘리는 전략을 택했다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제로백 1.99초 모델 S 플레이드 출시. 테슬라 모델 S 플레이드가 출시됩니다. 모델 S 플레이드는 2012년 모델 S 출시 이후 9년 만에 선보이는 차량으로 모델 S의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로이터 통신은 테슬라가 고급 전기차 시장에서 포르쉐, 메르세데스 벤츠, 루시드 등 경쟁자의 공격을 막아내기 위해 고성능 모델 S를 내놓는 것이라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스타벅스 컵이 없어 못 팔아요. 미국 소비 폭발. 월스트리트 저널은 미국 보복 소비의 여파로 스타벅스 미국 내 일부 매장에서 컵과 시럽 부족 현상이 나타나고 있으며 현재 공급 부족으로 일부 음료가 일시적으로 품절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현금 지급과 같은 정부의 경기 부양책이 소비 욕구를 자극했다는 평가입니다. 미 치매약 승인 논란, 약효 적고 비싸 vs 환자 보호자 도움. FDA가 바이오젠의 알츠하이머 신약 에듀헬름을 조건부 신속 승인하면서 이 약의 효과와 약값을 두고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바이오젠은 에듀헬름이 알츠하이머 치매 환자의 비정상적인 아밀로이드 단백질을 없애준다는 것을 입증했지만 사실상 이 약이 알츠하이머 증상을 극적으로 완화시켜준다는 근거는 찾지 못했습니다. 퓨얼셀에너지 실적 실망의 급락. 퓨얼셀에너지 주가가 실적 실망감 등의 영향으로 급락하고 있다고 배런스가 10일 보도했습니다. 퓨얼셀은 아직은 수익성이 없고 월가도 2025년까지는 수익성을 보일 것으로 기대하지는 않기 때문에 매출보다는 수익성은 덜 중요했습니다. 하지만 주당 적자가 예상치보다 높게 나온 점이 부정적 영향을 끼쳤습니다. IBM 9월, 페이스북 10월. 사무실 복귀 시동 거는 미기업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IBM은 9월, 페이스북은 10월부터 사무실 운영을 재개하지만 재택근무 직원은 일정 비율 유지하기로 결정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페이스북은 원격 근무로 생산성이 떨어지지는 않았으며 앞으로 5에서 10년 안에 원격 근무자가 회사 인력의 50%를 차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오펙 보고서 물가지표의 70달러 회복. 뉴욕 유가는 전날 발표된 휘발유 재고 증가 소식에도 하반기 원유 수요가 유지될 것이라는 기대에 상승했습니다. 하반기로 갈수록 원유 수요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접종이 확대됨에 따라 여행 수요가 늘어나고 미국과 유럽이 하반기로 갈수록 경제 정상화의 속도를 낼 것이라는 점도 유가에 긍정적입니다. 이상으로 미주삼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